자, 안녕. 오늘은 벌써 육 과를 한번 볼게요. 자, this랑 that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쓴다고? 거리에 따라서 어떻게 쓴다고? 다르게 쓴다라는 이야기지. 그렇죠? 우리가 이런 애들을 뭐라 부르냐 하면, 명사를 대신해서 사람이나 사물을 콕 집어서 가리키는 명사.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시하는 말이기 때문에 뭐라 부른다고? 지시 대명사라는 이름으로 불러요. 그러니까 지시 대명사라는 이름으로 불러. 자, 그러면 this와 that은 this와 that은 뭐를? 하나의 대상을 가리킬 때서 한 개일 때만 쓴대. This는 이것이고 that은 저것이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가까이 있는 거 this는 언제 쓰냐? 이것은 언제 쓰냐면 가까이 있는 대상 하나. 가까이 있는 하나의 대상을 가리킬 때 this. 그렇죠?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거 가리킬 때는 뭘로 쓴다고? That이다 라는 거죠. 여러 개일 때가 아니라 몇 개일 때? 한 개일 때. 가까이 있으면 this, 멀리 있으면 that. 여러 개일 때는 this랑 that을 쓸 수가 없고 몇 개 있을 때만? 하나 있을 때만. 가까이 있으면 this, 멀리 있으면 that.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옆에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볼 거야. 여기서도 사진을 보고 알맞은 말을 동그라미 쳐보고 사진을 한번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보고 가까운 거, 여기는 먼 거. 그렇죠? 잘 보고 문제 풀면 되죠. 그 다음에 this와 that을 써가지고 문장을 한번 완성을 해보라는 거니까 이것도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항상 뭐야? 주어진 단어를 배열해가지고 문장을 써보래. 이것은 침대다 라고 할 때 우리가 뭘 쓴다고? 이것은 다 침대. 약간 요런 뜻이죠. 이것, 이다, 침대. 요런 순서로 쓰면 된다 라는 거. 요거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까지 하면 끝이니까 어려워하지 말고 영상 보고 나면 뭐 한다고? 시험 보고 그 다음에 뭐 하고 문제 풀면 끝이다 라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빠르게 할게요. 끝.